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매입거래 코드 유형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 과세 면세에 이어서 불공 부분을 보도록 했었죠. 자, 불공 부분은요, 불공제라는 뜻이죠. 매입에 대한 불공제건을 나타내는 것인데 세금계산서 수취분 중에서의 불공제만 처리하는 거였어요. 자, 그럼 우리 바로 문제 보면서 어떤 부분이 불공으로 처리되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번. 11월 7일에 영업부에서 사용할, 일단 영업부에서 사용하는 거고요. 4인용 승용차에 대해서 자, 공급가액은 2천만 원에 부가가치세 200만 원을 경기자동차로부터 구입하고 전자세금계산서를 받았으며 대금은 하늘캐피탈에서 할부 금융으로 해서 10개월 상한 약정으로 차입하여 지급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주의해야 되는 점은요. 여기서는 조금 주의해야 될 점이 많은데, 자, 일단은요. 4인용 승용차를 구입했습니다. 자, 4인용 승용차를 구입한 경우, 이 경우에는 우리가 지금 화물용 승용차도 아니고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가 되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우리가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에 대한 구입 및 유지, 임대 부분에 들어가는구나 라고 보고 해당 부분을 불공으로 처리를 해주셔야 되는 내용이고요. 요게 중요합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경차 뭐 이런 형식으로 나와 있었다면 그때는 뭐 1000cc에 해당하지 않는 1000cc 미만의 경차다 또는 8인승 이상의 화물차다 이런 형식으로 나와 있었다면 그때는 과세로 보시는 거지만 지금은 불공거래로 보시는 거고요. 자, 이 불공거래에서 우리가 차량을 구입하는 단계에서 하늘캐피탈의 할부금융으로 10개월 약정으로 차입을 했대요. 자, 여러분 여기 차입했다라는 이 단어가 상당히 중요한 거죠. 할부금융까지는 할부를 매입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럴 수 있는데 차입했다라는 건 빌린 거잖아요, 결국엔. 자, 우리 10개월 동안 할부로 갚기로 하고 빌린 거. 이거 뭐라고 할까요? 단기 차입금 거래로 넣어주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는 차변에는 차량 운반구 부분이 올 거고요. 일단 우리 영업부에서 쓸 거니까 차량 운반구가 올 거고, 그리고 대변에는요, 단기 차입금으로 넣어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8번 보시면요. 본사 사옥을 신축할 목적으로 건축물이 있는 토지를 단기에 구입하고 기존 건축물에 대해서 철거 관련 용역 비용을 사용했다고 하네요. 자, 용역 비용은 총 200만 원이고요. 이때 전자세금계산서를 수취했다고 합니다. 해당 부분은 종우물산에게 수취한 부분이고요. 보통 예금 계좌에서 이체해서 대금을 지급했다고 하네요. 자, 여러분, 우리가 무언가 사용할 목적으로 토지를 구입했을 때 건축물이 있는 토지를 구입했다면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건물과 토지를 따로 잡습니다. 근데 지금 해당 부분이 사옥을 신축할 목적으로 토지를 구입해서 기존 건축물을 철거했다면 이 철거 비용에 대해서는 전부 다 토지의 자본적 지출 비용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토지 구입 시에 발생되는 비용으로 보고, 자, 지금 기존 건축물 철거와 관련되어 있는 용역 비용을 토지라고 분개 처리를 해주셔야 돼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매입 유형에 대해서 보실 때 불공에 대한 유형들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 중에서 토지의 자본적 지출과 관련되어 있는 불공 거래가 있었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가 바로 딱 그 거래이죠. 그래서 지금 관련된 부분은 차변의 토지로 해서 부가세 없이 부가세를 전부 다 포함된 금액으로 220만 원으로 처리해 주시고, 그리고 대변에는 보통 예금으로 해서 처리를 끝내셔야 합니다. 이때 전자세금계산서를 수취했기 때문에 우리는 매입매출 전표 입력에서 불공으로 정리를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 두 가지 불공 거래에 대해서 한번 우리 프로그램에서 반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프로그램 실행하시고요. 매입매출 전표 입력 보도록 할게요. 자, 매입매출 전표 입력에서 일단은 7번 불공거래부터 넣어보도록 할게요. 11월 7일에 우리가 유형은요, 당연히 불공으로 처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 품목 부분에서는 그냥 승용차 구입이라고 써놓을게요. 4인용 승용차.
자, 공급가액은 얼마였습니까? 2천만 원짜리였죠? 자, 구입한 데는 경기 자동차였고요. 전자세금계산서 받았습니다. 자, 이때 우리 여기 불공제 사유 부분을 반드시 선택해 주셔야 되는데요. 꼭 우리 영세에 대한 매출 처리하실 때, 영세 매출 그리고 수출 처리하실 때 영세율에 대해서 구분을 넣듯이 불공제 사유도 반드시 체크를 해주셔야 합니다. 자, 불공제 사유 보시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던 불공제 사유들이 보이고요. 여기에서 3번을 선택해 주셔야지만 해당 부분이 처리가 됩니다. 자, 3번으로 처리하시고 그 다음에 분개 부분에서는 혼합으로 보셔야 합니다. 자, 차변은 차량 운반구로 보시면 되고 대변에는요, 대변에 뭐가 와야겠어요? 단기 차입금 와야 되죠? 자, 단기 차입금 왔는데 이때 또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되는 점. 우리 단기 차입금, 경기자동차한테 단기 차입했나요? 아니죠? 하늘 캐피탈한테 차입한 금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하늘 캐피탈로 적어주시고, 이왕이면 우리 단기 차입금 어떠한 형식으로 했는지도 같이 적어주시면 되겠죠. 할부금융으로 했다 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주의하셔야 되는 점, 불공으로 처리했을 때 사유 선택 올바르게. 자, 불공으로 했을 때 사유 선택이 지금 거래와 올바른지 파악하시고, 그리고 지금과 같은 거래에서는 단기 차입금이 위에 있는 공급처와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 빨간색으로 나온 부분, 요거 다시 한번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요거 그냥 넘어가시면 문제 틀리시는 거예요. 꼭 체크해 주세요. 다음 8일에 토지의 기존 건축물을 우리 철거한 내용이었죠. 자, 이때도 유형은요, 54번 불공으로 보셔야 하고요. 공급가액은 총 얼마였습니까? 용역비용 200만원에 20만원 들어갔죠? 자, 여러분, 우리가 분개에서는 부가세가 포함되어 있는 금액으로 넣으시더라도 상단에서는 공급가액과 부가세를 나눠서 넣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전자세금 계산서를 받았으니까요. 그쵸? 전자세금 계산서 발급한 거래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이렇게 상단의 공급가액과 부가세는 분류를 해주셔야 합니다. 자, 어디서 받았습니까? 종우물산에서 받았고 전자였고요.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불공제 사유가 몇 번으로 넣어야 될까요?
6번 자본적 지출로 넣어주시면 되죠? 그쵸? 그 다음에 분개는 3번 혼합으로 보겠습니다. 자, 차변에는 토지가 들어와야 하고요. 자, 대변에 뭐가 오죠? 보통 예금이 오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불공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은 우리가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을 받았는데 해당 부분들이 불공제 사유에 속하는지를 먼저를 파악하시고, 이 안에 없다면 그때는 과세 매입으로 넣어주시면 되고, 만약 있다면 어떠한 사유 때문인지를 정확하게 선택하셔서 하단에 분개를 부가세 없는 금액으로 분개를, 자, 부가세 없다기보다는 부가세 포함된 금액이죠. 자, 부가세가 포함되어 있고 부가세 대급금이 발생하지 않는 거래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문제로 돌아가 볼게요. 자, 다시 문제로 돌아왔고요. 다음 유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55번 수입에 대한 유형인데요. 수입은 우리가 해외에서 재화를 수입, 우리 가져오는 거죠. 배 태워서, 비행기 태워서 가져오는 거래를 말하고요. 이때 중요한 점은 세관장이 발급한 수입세금계산서 수치 부분이 중요하다고 했어요. 그쵸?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때 발생되는 공급처가 세관이 될 거예요. 세관. 자, 아래에 있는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할게요. 자, 9번. 11월 9일에 일본 노무라사로부터 수입한 공장용 기계 부품에 관련해서 인천세관으로부터, 자, 인천세관으로부터 아래 같은 수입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대요. 관련 부가가치세는 금일 전액 보통예금 계좌로 납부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해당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분개 처리를 한다면요. 대부분 이러한 수입에 대한 분개 처리는 부가세와 연결되어 있는 부분, 즉 공급가액에 관련된 분개는 하지 않고 세액 부분에 대해서만 분개 처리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자, 그렇다면 분개 처리하실 때는 차변에는요, 부가세 대급금만 와요. 자, 부가세 대급금 얼마일까요? 155만 원이 오겠죠? 자, 155만 원 오는 거고요. 부가세 어떻게 처리했대요? 보통 예금 계좌에서 납부했대요. 그러면 대변엔 보통 예금 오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수입 시에 세관장으로부터 발급받은 수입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거래에 대해서는요, 부가세만 처리를 해주는 거고요. 왜 그렇게 처리해주냐면 우리는 그 외의 거래에 대해서는 이미 다른 전표로 발생을 시켜놨기 때문이에요. 대부분 수입 처리를 하실 때는요, 원재료 또는 지금 우리가 구입하고자 하는 부분이 도착해서 우리 창고로 들어오는 시점까지 미착품으로 보고 미착품이 도착할 때까지 발생되는 보험이라든지 비용들을 전부 다 플러스해서 실제 우리 공장, 우리의 창고에 들어왔을 때 다시 정리 분개를 해줍니다. 물론 이러한 부분들은 우리가 어떠한 무역에 대한 조건을 사용하느냐라는 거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좀 더 깊게 들어가 줘야 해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은 이 정도로만 보시고요. 아, 수입에 대한 수입세금 계산서가 나왔다. 또는 세관으로부터 세금계산서 발급받았다라고 한다면 이때는 55번 수입으로 처리를 해준다는 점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도 한번 프로그램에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프로그램 다시 실행했고요. 이어서 9일자에 수입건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55번 수입이고요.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상단에는 우리가 발급받은 세금계산서와 동일하게 공급가액 부가세 넣어주셔야 돼요. 좀 아까 불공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세금계산서를 받았다면 세금계산서에 지금 기재되어 있는 공급가액 부가세는 무조건 상단에 있는 금액과 동일하게 넣어주시는 게 원칙입니다. 자, 그럼 우리 얼마였어요? 공급가액이? 1,550만 원이었죠? 자, 이렇게 넣어주시면 부가세 자동으로 나오고 거래처는 어디입니까? 거래처는 인천 세관이 되겠죠? 자, 전자수입세금계산서니까 전자 여부 여 처리하시고 혼합으로 두신 상태로 보시면 보이세요? 차변에 자동으로 부가세 대급금이 나옵니다. 그러면 우린 공급가액에 대한 거래하지 마시고 대변에 바로 보통예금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러면 우리 남은 카드 과세와 현금 과세에 대한 문제도 마저 풀어보도록 할게요. 다시 문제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다시 문제로 돌아왔고요. 우리 다음 다섯 번째 카드 과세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57번 카드 과세. 이거는 우리가 신용카드 매출 전표를 수취한 거래, 즉 우리의 법인카드, 우리 카드를 사용했을 때 발생되는 거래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문제 바로 보도록 할게요. 문제 보시면요. 10번 11월 10일 날, 10날 영업부 사무실에서 사용할 목적으로, 자, 일단 영업부에서 사용한다 라고 나오면은 아, 판매비와 관리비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판매비와 관리비로 사용할 두리유통에서 필기구를 법인카드, 국민카드로 33,000원에 자, 부가가치세가 포함된 금액으로 결제를 하고요. 전 신용카드 매출 전표를 발급받았다고 합니다. 자, 이때 해당하는 필기구는 사무용품비로 처리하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분개 처리를 하실 때는요. 차변에 사무용품비 3만원이 들어가고, 그리고 부가세 대급금 3,000원, 그리고 나머지 대변에다가는 미지급금으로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왜 미지급금 나오죠? 카드로 결제했기 때문에 미지급금 나오는 거예요. 그쵸, 여러분? 그럼 이때 우리 카드 거래처, 미지급금 거래처 어디로 넣었어요? 국민카드로 넣어줬죠? 그쵸? 이거 우리 전산회계 1급에서도 봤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꼭 다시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요. 자, 법인카드, 카드 결제했다 라고 하면 무조건 거래처는 지금 우리가 사용한 카드로. 아시겠죠? 우리 교재에 있는 마지막 현금 과세 거래도 카드 과세와 형식이 비슷하죠, 여러분. 자, 뭐만 바뀌겠어요? 현금 영수증을 수취한 거래만 바뀝니다. 그리고 처리를 하실 때도 부가세가 포함된 금액으로 공급가액에 넣으셔서 정리하는 부분이 동일하기 때문에 제가 현금 과세에 대한 거래는 여러분이 직접 풀어보실 수 있도록 지금 설명에서 좀 제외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직접 한번 풀이를 해보시도록 하고요. 우리 나머지 카드 과세에 대해서 프로그램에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 돌아와서 11월 10일에 유형은 카드 과세 57번입니다. 카드 과세로 넣어주시고요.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공급가액 부분이 부가가치세가 포함되어 있는 금액으로 33,000원으로 넣어주시면 자동으로 분리되고요. 자, 이거 어디서 샀습니까? 두리오 통해서 샀죠. 자, 두리오 통해서 샀고요. 이때 무슨 카드 이용해서 샀어요? 국민카드로 샀어요. 그럼 분개는 당연히 4번 카드로 들어가겠죠, 여러분. 자, 이때 차변에 원재료가 아니라 뭐라고 써주셔야 돼요? 사무용품비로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우리 영업부에서 사용하는 거니까 영업부 사용 부분은 반드시 뭐라고 처리해 주셔야 된다고요? 판매비와 관리비. 그래서 지금과 같이 미지급금의 거래처는 국민카드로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카드로 선택하셨을 때 차변 원재료 아니라 다른 비용으로 바꿔주신다는 거. 요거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현금 과세도 동일한 방법으로 분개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매입, 매출, 전표 입력에 대해서 매입 거래에 대한 실무 문제까지 함께 풀이를 해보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러한 분개들을 전부 다 통틀어서 우리는 결산과 관련된 분개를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